어우, 어우 더워. 어우, 왜 이렇게 덥냐? 아, 아 너무 더워. 아, 왜 이렇게 덥냐? 아, 어우, 폭염이네, 폭염이야. 어우, 너무 덥다. 삼십 분만 자야 되겠다. 어, 찝찝해. 너무 더운데? 아, 아 이제 좀 살 것 같다. 어, 시원해. 뭔 냄새 이거? 아, 땀 냄새인가? 아닌데? 어, 아닌데? 어우, 어우 냄새. 아, 에어컨 냄새 왜 이렇게 많이 나? 아, 아, 이제 쳐야 되겠다. 분해 청소. 아, 분해 청소 많이 비쌀 것 같은데? 탈취제도 있네. 스탠드, 벽걸이 에어컨 냄새 제거. 어? 냄새 제거? 분해 세척보다 클리너가 난 것 같은데? 맞다. 작년에 클리너 사놓은 것 같은데? 어? 찾아볼까? 어, 어디 있더라? 그래, 분명히 내가 사다 놨는데. 음흠. 이거는 세탁조 클리너 여기 있다. 찾았다. 오, 용도 에어컨 내부 냉각팬에 붙어있는 먼지를 없애줍니다. 특징, 속까지 시원한 강력 분사. 뿌리기만 하면 에어컨 청소 오케이? 야, 분해 청소할 필요가 없네 이거. 냄새 제거까지. 이거 바로 한번 써봐야 되겠다. 오, 이게 근데 어디다 뿌리지? 여긴가? 여긴가? 아하, 필터. 오. 와, 이거 너무 더러운데 이거. 일단 뿌려. 막 뿌려. 어, 근데 냄새는 좋네. 근데 이거 얼마나 뿌려야 되지 이거? 너무 많이 뿌린 것 같은데. 아, 근데 이렇게 막 떨어지는데 이거 어떡하지 되나? 아, 물 너무 많이 떨어지는데 이거? 걸레를 닦으면서 해야 되나? 에어컨 고장나는 거 아닌가? 큰일 났네. 이렇게 한 게 맞겠지. 냄새 안 날 거야 이제. 얼마 없다 이제. 와다. 한 통 다 썼으니까 효과가 있겠지 당연히. 어, 냄새 완전 좋아졌는데? 에어컨 키면 건강에 문제 없겠어 이제. 그러면 에어컨 틀어보자. 한 이십 분만 있다가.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팀에이블의 김재성입니다.
안녕하세요, 박인용입니다.
저희
냄새 많이 심하죠?
<laughs> 냄새가 장난 아니네.
네.
<laughs>
방금 영상에서 사용했던 에어컨 클리너는 냉각 핀에만 사용해 주셔야 되는데, 저희는 이제 일반 초보자들이나 처음 사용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팬이나 아니면 케이스에 뿌릴까봐 저희도 이제 케이스랑 송풍팬에 뿌려본 거고요. 원래 사용은 냉각 핀에만 뿌려주시고 충분한 환기를 시켜 주셔야지 괜찮을 것 같습니다. 저희처럼 환기 별로 안 시키고 하시다 보면 기침도 나고 조금 안 좋은 느낌이 드네요.
보편적으로 에어컨 클리너 제품들은 냉각 핀에다가 직접적으로 분사해 주셔야 되는데, 박희종 팀장님이 말씀해 주신 것처럼 설명서를 읽어보더라도 잘 몰라요, 고객님들은. 냉각 핀만 쏘다가 곰팡이 있으면 곰팡이도 다 분사할 거 아니에요? 네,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똑같은 상황을 연출하기 위해서 좀 과하게 많이 뿌렸는데 물이 많이 떨어져요.
네.
걸레 같은 거 항상 밑에 대주시고 좀 닦아가면서 그렇게 뿌리셔도 괜찮을 것 같고요.
뿌리면서 닦으시면 될 것 같아요. 막 뿌리다 보면 이게 좀 많이 흐르더라고요.
그리고 뿌릴 때 항상 직접적으로 피부에 닿지 않게, 노출되면 안 돼요.
음, 어, 제일 중요한, 어, 제일 중요한 거였네요.
네. 얼굴이나 눈, 특히 아이들 손에 닿으면 안 되기 때문에 아이들 있는 집에서는 최대한 저는 안 뿌렸으면, 환기를 시켜줘도 아이들 호흡기에 크게 좋은 영향을 미칠 거라고 생각이 들지 않습니다.
아, 맞아요. 왜냐면 가연성 제품이라서 뿌리면 안 좋을 거라 생각합니다. 애들 없거나 어린이집 가거나 학교 갔을 때 환기시켜 놓으신 다음에 가동시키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원래 에어컨 청소업을 하시기 전에 또 다른 직업도 하신 적이 있으세요?
네.
뭐 연기라거나, 발연기가 일품이시던데?
저, 음, 제가 백팔십오인데 아, 오 센티미터만 더 컸으면 아마 서울에서 모델이나 아니면 아이돌?
<laughs>
<laughs> 이제
자, 그럼 저희가 에어컨을 분해해서 상태가 어떤지 오염도를 확인하고 체크 후 직접 세척까지 진행하는 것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영상 끝까지 봐주세요. 안녕하세요. 아까 전에 에어컨 클리너 뿌린 제품이고요. 이제 이 제품을 분해해서 클리너 효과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우, 아직까지 많이 떨어지네.
겉으로 봤을 때는 청소가 된 것 같은 느낌도 드는데요?
어, 살짝 여기는 좀 <laughs> 된 것 같아요. 된 것 같은데 이제 덩어리가 좀 많이 남아있네요. 일단은 상세히 한번 뜯어봅시다. 하는 거. 음, 여긴 그대로네. 어, 그대로 남아있네요. 어우, 냄새! 아직까지 냄새 남아있네. 케이스 닫는 부분은 아예 안 되네. 그쵸? 이 에어컨이 가정집에 사용하던 걸 그대로 떼온 거예요.
큰 효과는 기대는 안 했는데 어...
많이 남아있죠? 기덕지?
냄새는 하도 맡아서 그런가
<laughs> 괜찮지 않아요, 냄새?
냄새는 확실히 괜찮아졌네요.
음, 냄새는 향기로워요.
아.
아이고, 오히려 우리가 곰팡이를 잘못 건든 게 아닌가 싶네요.
그렇죠. 잘못 건드렸어요 이거. 분해는 다 됐고요. 이제 클리너 효과는 호불호가 갈려요. 된 곳도 있고 안 된 곳도 있고, 이제 된 곳은 이제 플라스틱이 좀 없는 부분, 그리고 안 된 부분은 이제 플라스틱에 가린 부분이고요. 이제 저희 방식대로 이제 청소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이제 클리너랑 일반 분해 청소법이랑 뭐가 틀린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분해 청소까지 모두 완료가 됐습니다. 제 주변에서 다른 지인분께서는 에어컨 클리너를 사용하고 나서 여름 내내 그래도 나름 냄새도 안 나고 좀 향기롭게 쾌적하게 여름을 보내셨다고 하시는 분들도 계셨어요. 사람마다 느끼는 편차가 굉장히 크기 때문에 그렇게 비싼 제품이 아니니까 몇천 원짜리 사셔가지고 한 번쯤은 직접 테스트 해보는 게 좋을 거라 생각합니다.
제가 오염 되게 심한 거를 실험했었는데 먼지도 없고 곰팡이도 별로 없으면 클리너 사셔가지고 조금씩 뿌려도 괜찮으실 것 같아요.
다른 업체 사장님들이 직접 써보시고 나서 저희한테 또 말씀을 해주시는 거는 나중에 끈적끈적해진다, 나중에 오히려 냄새가 섞여서 굉장히 좀 악취가 나는 경우도 있었다 라고 말씀을 해주시더라고요.
음, 그렇죠. 네.
예, 근데 이거는 호불호가 갈리기 때문에 한 번쯤은 써보시고 나서 결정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다음번에도 최고의 발연기로 다시 한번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 영상은 세탁기 클리너 실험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영상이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전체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전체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